OM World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해군의 최첨단 공격 잠수함 중 하나인 ROKS 손원일함 한번 SS-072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한 기술의 결정체를 넘어 파도 아래서 대한민국 해군의 강력함을 상징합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ROKS 손원일함은 첫눈에 순수한 스텔스를 느끼게 합니다. 이 잠수함은 손원일급으로 독일 214형 설계를 기반으로 한국의 환경과 작전에 맞춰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매끈하고 유선형의 선체는 최소한의 소음으로 바다를 가르며 무광 검정 도장은 레이더 및 소나 탐지를 어렵게 만들어 태평양 작전에서 추적이 가장 힘든 잠수함 중 하나입니다. 길이 약 65m, 수중 배수량 약 1800톤으로 근해와 원해 작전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이상적인 크기와 기동성을 갖췄습니다. conning tower인 세일은 작지만 잠망경, 레이더, 전자전 센서 등의 첨단 마스트를 수납하고 있어 임무에 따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손원일함은 동급 최고의 파워를 자랑합니다. 디젤전기 추진체계의 연료전지 기반의 공기부류 추진 AIP 모듈을 통합하여 수면으로 부상하지 않고 2주 이상 잠항할 수 있어 전통 디젤 잠수함보다 압도적인 작전 지속력을 가집니다. 최대 잠수 속력은 20노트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비핵 추진 잠수함으로서는 매우 뛰어난 속도입니다. 최대 잠항 심도는 400m 이상으로 해류의 열층 아래에서 탐지를 더욱 어렵게 합니다. Flank array, 예인 array를 포함한 첨단 소나 시스템으로 적 잠수함, 수상함, 어뢰까지 다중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무장은 손원일함의 진정한 위력을 보여줍니다. 533mm 어뢰 발사관 8기를 장착해 중어뢰, 대함 미사일, 그리고 한국형 천룡 순항미사일까지 발사할 수 있습니다. 천룡 미사일은 잠수함이 잠항 상태로 육상 표적까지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전투체계는 센서, 화력 통제, 통신을 통합하여 낮은 프로필을 유지하면서도 신속히 표적을 타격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손원일함은 효율성과 승조원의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제어실은 잠수함의 두뇌로 소나 접촉, 항로도, 무장 상태 등을 실시간으로 표시하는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가득합니다. 내부는 장시간 작전을 위해 승조원 피로를 줄이고 야간 시야를 보호할 수 있도록 조명이 어둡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통로는 매우 좁고 양옆으로 파이프와 케이블이 지나갑니다.
승조원 침상은 3단으로 쌓여 있으며 개인 공간은 누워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의 좁은 공간뿐입니다. 하지만 장기 작전에도 승조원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산소, 이산화탄소, 습도, 온도를 정밀 관리하는 생명유지장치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작은 갤리에서는 30여 명의 전 승조원을 위한 따뜻한 식사를 준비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 잠항 중 사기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잠수함 후방의 기관실에는 디젤 발전기, 배터리, 그리고 연료전지 모듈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비나 비상 상황 시 빠른 접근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소음과 진동을 최대한 줄여 외부로 전달되는 소리를 최소화합니다. 어뢰실은 제장 전용 공간으로도 사용되며 비상시에는 구명포드가 배치된 탈출 구역으로 활용됩니다. 쾌적함 측면에서는 최신 에어컨디셔닝과 방음 설비 덕분에 기존 잠수함보다 쾌적함이 개선되었지만 여전히 승조원에게는 엄격한 규율과 인내심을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손원일함 한 척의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구성과 업그레이드 옵션에 따라 대당 약 3억 3천만 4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 가격에는 선체와 추진체계뿐만 아니라 첨단 센서, 무장 시스템, 한국형 전투체계, 국산 미사일 운용 능력까지 포함됩니다. 운영 비용 또한 상당의 연료, 정비, 승조원 인건비, 훈련 비용 등을 포함하면 생애주기 동안 큰 비용이 추가됩니다. 하지만 이 투자는 대한민국이 해상 전략 요충지에서 억지력을 유지하고 역내에서 강력한 방어 및 공격 능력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손원일함과 그 동급 잠수함들은 한국 해군 잠수함 전력의 비약적 도약을 의미합니다. 현대중공업과 독일의 기술 협력을 통해 건조된 이 잠수함은 정보 수집, 특수작전, 정밀 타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동맹국과의 합동훈련에서도 탁월한 기동성과 은밀성을 입증해 숙련된 지휘관들조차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손원일함은 뛰어난 무기체계이자 동맹해군 훈련의 소중한 자산이기도 합니다. 해군 기술과 방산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ROKS 손원일함은 현대 디젤전기 잠수함 설계의 완벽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증된 독일 기술과 한국의 독창적인 개량이 결합되어 조용하고 치명적이며 장기 작전이 가능한 함정이 탄생했습니다. 역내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손원일함 같은 잠수함은 억지력을 통한 평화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파도 아래를 조용히 가로지르는 이 잠수함을 보면 바닷속에 얼마나 강력하고 정교한 무기가 숨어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ROKS 손원일함 SS-072 잠수함 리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첨단 해군 기술과 현대 무기 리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OM World Auto Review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세계의 다양한 최첨단 방위산업 기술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